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주 왕이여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다 왕의 것이니이다 하였더니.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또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또 하루라고 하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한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주신 기회를 잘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믿음의 백성들이 더욱 굳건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정말로 하나님 영광 돌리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 정말 우리가 믿어야 될 것, 우리가 신뢰해야 될 것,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오직 십자가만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일천 번째로 드려진 예물들이 있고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기회라는 것이 주어집니다. 뭐 우리가 대놓고 이것이 기회입니다, 뭐 이런 경우들이 있겠죠. 근데 살다 보면 기회입니다 라고 느껴지는, 그러니까 알게 되는, 또 직접적으로 표현되는 것보다 보이지 않고 또 어, 대놓고 표현하지 않을지라도 아, 지나고 오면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돼요. 아, 기회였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죠. 아, 뭐 뉴스를 통해서나 뭐 사회적인 현상을 통해서나 인간관계에서나 아, 저게 맞아, 기회였구나. 아, 저게 나에게 주신, 주시는 뭐 하나님 주시는 어떤 그런 이 계획이셨구나, 계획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근데 그때 그것을 부, 잘 붙잡고 또 나에게 주신 그 기회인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나아가면 이제 많은 은혜와 또 하나님 주신 그 이 신앙의 체험들을 하게 되죠. 근데 그것을 그 기회로 붙잡지 아니하고 무관심하거나 아니면 전혀 알지 못하면 시간이 지났을 때 깨닫고 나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후회가 되죠. 아, 내가 그때 그것을 붙잡을 걸. 아, 내가 그때 더 겸손할 걸. 아, 내가 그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도할 걸. 이런 후회를 하는 것이죠. 때로는 또 하나님께서는 전혀 뜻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기회를 주세요. 야, 어떻게 저렇게 저런 사람인데 기회를 주시는가. 저도 이제 목회의 길을 걷다 보니까 가끔 전혀 이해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부교역자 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조차도 사랑하시는 것을 느껴요. 아, 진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구나. 아, 정말 하나님이 하, 저 사람에게 마지막 기회를 또 주시는 것이구나. 근데 그렇죠. 근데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인 것이에요. 근데 그 기회를 붙잡으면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의 주신 그 은혜를 다시 붙잡을 수 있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아합에게 기회를 주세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아합은 악한 왕이잖아요. 그리고 기회를 뭐 안 주신 게 아니에요. 엘리야를 통해서 경고를 주셨고, 엘리야를 통해서 어, 이 갈멜산에서 어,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와 싸우는 그 모습을 보게 하셨고, 여러 가지 기회를, 여러 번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아합에게 기회라니, 그는 우상 숭배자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려 했던 사람이고 가장 악한 왕 중에 하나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오히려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기회를 또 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악인도 그렇게 사용하실 때가 있고 악인에게도 기회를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물론 우리 기준엔 야, 저렇게 악한 사람을, 아, 저렇게 무지한 사람을, 아니 저런 사람을 왜 하나님 기회를 주시는가 라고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악한 사람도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또 그들에게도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가 받은 마지막 기회는 이 적군이었던 아람왕 벤하닷을 통해서 기회를 주셨어요. 북이스라엘에서는 이 골치 아픈 강대국이 있었는데 바로 그것이 아람 나라였습니다. 아람 군대가 워낙 막강하고 강하니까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은 계속해서 괴롭힘을 당하고 공격을 당하고 또 지역들을 뺏기고 성읍들을 뺏겼습니다. 그러니 참으로 이 아람 군대와 이 벤하닷은 이스라엘 민족 볼 땐 참으로 원수의 나라이고 참 괴롭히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근데 아합은, 우리가 그런 말 많이 쓰잖아요. 강약 약강. 그러니까 강한 사람에겐 약하고 약한 사람에게 강했던 사람이 바로 이 아합 왕이었어요. 그 정도로 좀 치졸한 사람이고 또 하나님 주신 기회를 더욱더 뭐 받지 못한 사람이었으니까 더욱더 그러겠죠. 벤하닷이 아합에게 이런 모습, 그러니까 아합이 벤하닷에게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주 왕이여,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다 왕의 것이니다 하였더니. 사실 이런 표현들은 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 하나님의 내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런 의미면 참 좋겠죠. 근데 지금 이 아합은 이 벤하닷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이제 아합이죠. 아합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주 왕이요. 이게 벤하닷이에요. 아람 왕이에요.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다 누구, 누구의 것이에요? 벤하닷 것입니다. 아람 왕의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아니 뭐, 이, 뭐 간스에게 다 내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만 살면 다 뺏겨도 된다는 식이었어요. 다 가져가라는 것이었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한 사람을 통해서 전쟁을 하라고 명령을 하세요. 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아합 왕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내가 이 큰 무리, 그러니까 아무리 대단한 군대를 지금 보고 있는, 있지만 그러나 그들을 내 손에 붙여주시겠다, 넘겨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시겠다, 하나님인 줄 알게 하겠다라는 것. 아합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우상을 섬기니까 진짜 하나님이신 걸 알려주겠다라는 것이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합에게는 이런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좀 마지막 같은 기회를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마지막 기회를 붙잡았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은 승리를 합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각각 적군을 쳐 죽임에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 왕 벤하닷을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전쟁을 하라고 해서 전쟁을 했더니 진짜 이긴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아람 왕이 도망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도망갔으면 아합이 자기를 계속 괴롭히고 이스라엘 민족을 계속해서 괴롭혔던 이 벤하닷을 가만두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근데 머뭇거려요. 그래서 두 번째 전쟁을 또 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벤하닷이 도망가서 살게 되니까 어쩌면 좀 끝까지 전쟁을 해서 해야 되는데 아직 그런 확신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살아나니까 벤하닷이 살아서 도망가게 되니까 또 전쟁을 하게 돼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이십구 절과 삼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칠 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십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돌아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이만 칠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또 이겼습니다. 완전한 승리죠. 아람의 처절한 패배였습니다.
사실 우리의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이 강대국, 이 아람국의 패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거죠. 근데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주시는 기회였던 것이었습니다. 아합은 이 기회를 붙들고 두 번의 승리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여기서 깨달아야 했던 것은 자기가 잘해서 이긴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신앙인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믿는 우리들도 정말 우리가 살다 보면 잘 풀리고 잘 될 때가 있을 때, 아, 이게 하나님 주신 기회구나라고 깨닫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근데 요즘 세상 사람처럼 자기애에 빠지고 자기를 사랑하는 이 교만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회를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근데 아합은 그 기회마저 어떻게 했을까요? 그 기회를 붙잡지 못합니다. 삼십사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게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모든 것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아니, 기껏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붙잡고 벤하닷을 붙잡았어요. 근데 벤하닷이 사실 이제 둘러대고 조약을 맺고 막 아합을 칭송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참 그 귀에 들린 말에 참 약한 것 같아요. 그냥 이 그냥 칭송하는 이 말을 듣고 거리도 만드십시오 뭐 이런 얘기 들으니까 그냥 좋아갖고 이 벤하닷을 어떻게 했습니까? 또 놓아주는 거예요. 조약을 맺는 것이죠. 사실 아합 왕도 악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게 했던 이 벤하닷, 이 아람 군대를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합을 통해서 이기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그 기회를 주신 것인데 지금 이 기회를 자기를 칭송하고 자기에게 아첨하고 아, 자기에게 좋은 말 하니까 그냥 놓아줘 버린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벤하닷이 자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하여 기어 나왔고 아합에게 엎드려 제안을 했던 것이죠. 근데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오히려 큰 죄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벤하닷을 놓아준 아합에게 이런 예언을 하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말하기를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벤하닷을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붙여주셨는데 그걸 지 손으로, 자기 손으로 놓아줘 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그 벤하닷의 목숨을 너의 목숨, 아합의 목숨으로 받으시고, 결국 아합 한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도 어떻게 됩니까? 그 목숨을 이 아람 군대, 아람 사람들 대신해서 그의 목숨이, 이스라엘 민족의 백성의 목숨이 그들을 대신할 거라고 말씀하신 거죠. 결국 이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놓고 이것은 이것이다라고 굳이 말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뜻이면 그것을 믿고 따라가야 될 이 믿음의 이 자세가 필요한데, 우리는 실제로 일이 벌어졌을 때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들리는 말이나 여러 가지 인간적인 말에 우리의 마음과 신앙을 빼앗길 때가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선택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냥 일상이 아니죠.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호흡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목적이 있는 것이고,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기도해야 돼요. 아, 하나님 나를 살려주셨구나. 아, 하나님이 나를 살게 하셨구나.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기회를 주셨구나. 하나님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이 하루를 통해서 내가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오히려 기도하고 물어야죠. 모르면 기도해야죠. 확신이 안 되면 기도해야죠. 그리고 결단해야 됩니다. 악을 근절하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은 것들을 끊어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행동하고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분명 우리에게 오늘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이 기회가 내 기회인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로 믿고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언제나 악한 자나 또 믿음의 백성들이나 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하십니다. 우리가 그때마다 다른 것, 다른 마음, 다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 그것을 채우고 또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믿음의 백성들이 더욱더 하나님 주신 그 기회를 붙잡고 하나님 주시는 영광을 누리고 하나님 주시는 승리를 붙잡고 쟁취하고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